댓글에 지금 애기가 많이 없거든요. 골라가야 되는데 뭘 골라가야 되지? 아, 모르겠다. 찌개 가져가자. <laughs> 220km 얼른 가볼게요. 자, 여러분 낚시방에 도착을 했어요. 제가 다른 건 다 있는데 가지채비가 없어요. <laughs> 그것만 사갖고 항으로 갑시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안녕하세요. 갑오징어 가비채죠? 3번이요? 물어보고 가야 돼요. 오, 많아 많아. 와, 진짜 많다. 뭘 사야 되는 거야? 다 좋아 보이는데. 아, 참. 이 핑크 색깔 있는 거 보니까 예쁜데. 요거 사면 돼요? 조절할 수 있는 게 좋다 했는데 노란색도 예쁜 거 같은데. 어쩌라는 거야? 기다려봐. 이게 많이 팔렸나? 그래. 이렇게 눌러봤을 때 많이 없는 게 많이 사간 거겠지? 그래, 이게 많이 없어 보이네. 그러면 요걸 많이 사갔다는 소리겠지? 요렇게 사가겠어. 그리고 요것도 사가야지. 내가 좋아하는 핑크니까 두 개 사야지. 요렇게 사서 출동!
카드 결제 완료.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 샀어. 갑오징어 다 죽었어. 갑오징어 잡으러 가자. 오늘 타는 배는 뉴 돌피노입니다. 늦었어요. 어디요? 자리 위에 밑에.
1자리 2자리인데 예. 예. 얘가 도착했어.
일단 달아볼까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가 늦게 와가지고 죄송해요.
아니
어제는 장어 몇 마리 나왔어요?
예. 어제 장원 한 25개 전후.
25개요?
예.
사이즈는 어때요? 삼천포?
사이즈는 작은 것도 있는데 지금 비가 갈수록 계속 커져요.
더 커져요?
예.
어제 장어이 25마리라 했잖아요.
예.
저는 운으로 좀 잘 잡거든요, 또.
예.
그래서 25마리면 제가 한번 26마리 좀 한번 노려봐도 될까요?
예.
<laughs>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지금 다들 엄청 잘 잡으시더라고요. 아, 선장님 포인트 선정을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 <laughs> 아니.
우당탕탕 잘 잡길래 마음이 쫄리는데 오늘 열심히 해서 한번 장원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요새 기세가 좋거든요, 제가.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예. 예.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어디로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는지 제가 소개를 안 했네요.
어?
<laughs> 죄송해요. 오늘 너무 정신이 없었다. 오늘은 여러분 삼천포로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오늘은 혼자 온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 동출을 했습니다. 요거 편하게 쓰시면 돼요. 제가 급하게 나온다고 집에 있는 서랍채로 <laughs> 가져왔어요. 아, 참고로 저 엄마 몰래 나왔어요.
오늘도
<laughs> 새벽 탈출해서 나왔어요. 갑자기 낚시하다가 엄마한테 전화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 친구인 척 해주시면 돼요. 어머니 잘 지내시죠? <laughs> 하면서 아, 어머니 잘 지내시죠?
어머니 잘 지내시죠?
하면서 해주시면 돼요. 아, 오늘 무슨 얘기를 했을지 한번 꺼내볼까?
일단 믿고 보는 국방에 요새 요게 잘 탄다 카더라고. 참돔 케이무라 요거 두 개 달아봐야겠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장비 스펙은 다크에어 48, 코어 스피드 블랙핑크, 합사는 08, 바지채비에 뽕돌은 14호, 세네 국방이기에 세네 참돔 케이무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가자. 던지유. 처음 동출이라서 되게 설레는데요. 잘해요, 잘해. 하지만 나는 운으로 기세로 하는 사람이라서 긴장을 늦출 수 없어요. 여러분, 제 영상을 초보분들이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가족 단위로 애들이 많이 봐주시는데, 그래서 저처럼 초보 눈높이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낚시하다가 띠띠 하면은 채비를 올리란 소리예요. 포인트 이동한다고. 띠띠 하면 올리고 띠 하면 채비 내리고 낚시를 하란 소리예요. 알았죠? 근데 입에 제비 뽑기잖아요. 제비 뽑기로 제일 늦게 와갖고 선수 서니까 되게 부담스럽네요, 이거. 선수의 선수들이 선다면서요. 아이씨, 부담스러워. 왔다 왔다, 갑오징어 왔다. 아, 집중. 아이, 부담스러워요, 이 자리. 나 못하는데. 자, 바닥을 찍으면 줄이 풀리는 게 요래 멈춰요. 그러면 이렇게 풀렸던 slackline을 감으면 소리가 좀 땡기죠. 아, 바닥이 거칠어 갖고야. 채비 털리는가 이가. 통, 쫀, 쪼리는데? 쫀, 콩. 이 쭈꾸미 하듯이 하면 되나? 뭐지? 맞나? 왔어요! 왔어요! 달려있었어요! 달려있었어! 달려있었어! <laughs> 왔어요! 뿜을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버브 끼고. 와! 케이무라 참돔! 아, 화내지마, 화내지마, 화내지마. 화내지마. 한 마리 왔어요! 배 쪽으로 먹물이 빡 뽑는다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옆에 조사님들이랑 네, 네, 네. 간다. 간다. 이렇게 뿜을 수 있어서 요렇게 배 쪽으로 바깥쪽으로 해야지 먹물이랑 물을 안 쏜다. 요렇게 한다 하더라고. 여러분, 띠띠 하면 왔어! 아, 뭐야 뭐야 뭐야.
한 마리 왔네.
그 와중에 왔어. <gasps> 크다 크다 크다. 참돔. 뭐야, 흰색을 내 쪽으로 보내요. 아샤, 축하해요. 와씨, 부러워 부러워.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요? 어떻게 한 거야? 14호 뽕돌이에요? 깔딱깔딱? 그 영업 비밀 안 알려주는 거 아니죠? 영업 비밀 공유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저렇게 깔딱? 우와! 아, 봤어! 와, 왔다! 케이무라 참돔! 사이즈 좋다! 나이스! 축하해요. 축하해요. 너무 깔렁지기면 안 돼. 아, 저렇게 콩콩 하는데 어떻게 잡아내는겨? 아니, 나도 액션을 똑같이 따라 했어요. 근데 어떻게 한 거야? 나 왜 내 건 안 물어? 참돔을 맨 밑에 달았어요? 아, 가지줄에. 끝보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끝보기 없이 그냥 콩콩 쭈꾸미 하듯이?
끄보기 하면 멀미 나서. <laughs> 그냥 멀리 보고 그냥 감각으로만. 저 케이블카 타봤어요. 나 저 앞까지 갔다가 도저히 못하겠어서 되돌아왔잖아요. 너무 무서울 것 같은 거예요.
가격이 무서워서.
<laughs> 바닥이 뚫려 있다니요? 그 왜 투명한 거였나? 그런 걸 왜 타는 거야 도대체? 이해할 수 없어요. 난 소중한데 너무 무서워. 그 무게감이 느껴져요? 쭈꾸미보다 무겁다고? 내가 또 쭈꾸미는 이제 좀 잘하거든요. <laughs> 근데 왜 그 느낌을 모르겠지. 다 까먹었나 봐요. 아, 이게 돌바닥이니까 꿀렁꿀렁 꿀렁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일정하게 꿀렁꿀렁 하는 게 아니고 꿀렁 이럴 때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진짜. 나 왔어요. 갑자기 왔어요. 따다따라 따따따따라다. 왔어요. 왔어요. 갑자기 왔어요. 달려 있었어요. 하하이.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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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뭐야. 국방. 국방 왔어요. 아, 왔어리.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물 양껏 뿜고 있어. 안 화냈어. <laughs> 먹물이야. 아, 침이야, 침. 침이야. <laughs> 침 뱉었어. 얘 끈적한 거 보여요. 얘가 침, 이런 침도 뱉어요? 먹물 아니고? 흰색 침은 처음 보는데. 흰색 침도 있어요, 여러분. 나 이런 침은 또 처음 봐. 쫄이죠? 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입질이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니구나. 나 들고 다녀야겠다. 제가 방금 의에 잡았냐면요. 쭈꾸미 하듯이 요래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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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주다가 그 다음에 또 통 하는데 달려 있었어요. 밑갈림 심해요? 아, 쫄이는데요. 아, 내리기 무섭노. 트셨어요? 아, 기회다. 아, 이런 바닥에서 5cm를 뛰어봐야겠어. 통통통. 완전 통통통. 아, 채비하기 싫은데. 여러분, 지금 다들 채비가 털리셨는데요. 그것은 바닥을 제대로 공략했다는 소리거든요. 갑오징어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바닥을 잘 끌고 해야 돼. 달려있어! 달려있어! 뭐가 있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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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왔어, 왔어. 갑자기 왜 왔지? 아, 먹물 한가득이에요. 그만 뿜어, 그만 뿜어. 왔어요, 왔어요. 무서워, 무서워. 먹물 뿜지 마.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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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갑오징어 왔다리. <laughs> 쪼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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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리나. 왔다리. 죄송해. 여기 들어가시고. 됐어. 안 내려가. 됐어. 아, 이거 바닥을 공략하면 안 되겠구먼. 난 바닥을 안 <laughs> 찍었어요. 무서워가지고. 이 고수 선생님들은 바닥 공략을 잘 하셔가지고 채비가 털렸는데 나는 쫄여가지고 공중부양하고 있었거든요. 입질 파악해서 잡고 싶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잡았는지 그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끝보기였어요? 뭐였어? <laughs> 몰라요. 구독자님들이 알려주시겠죠. <laughs> 어떻게 잡은 거야? 얘가 초리를 가져갔나? 저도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갑오징어 입질 파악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잡아내니까 좀 자존심 상해요. <laughs> 아, 자존심 원래 없긴 한데 없는 자존심 더 없어요. 아, 해봐야겠다. 오! 달려있어서! 또 달려있었어! 먹고 먹고! 왔어 왔어! 왔어요! <laughs> 왔어요! <laughs> 달려있었어요! <laughs> 나이스! 내려가! 됐어. 여러분, 선장님이 저쪽에 배 대줘가지고 뭐 잡았는지 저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궁금해, 궁금해. 뭐 잡았을까? 아, 진짜 궁금하다. 히트예요? 히트야? 잡혔어요? 아, 딴딴따라 딴딴. 아, 와쇼. 아, 쭈꾸미 왔어. 쭈꾸미 왔어. 아쓰리. 쭈꾸미 갑오징어 뭐 둘 다 참돔 좋아하는가 보네. 아, 쭈꾸미. 나 쭈꾸미 제일 무서워하는데 어떡하지? 아, 빨판이 좀 무서워요. 좀 싫은데. 잘 먹겠습니다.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 와, 또 왔어. 저분 또 왔쇼. 어떻게 한 거야? 바닥을 긁은 거야? 뭐가 문제가 있다. 이쯤 되면 제 손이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앞쪽으로 다 안 나오죠. 그러면 이쯤 되면 선장님이 스파인 것 같은데. <laughs> 장난이에요. 저분 어떻게 하신지 봐야겠다. 슥, 동, 또잉, 또잉. 오, 왔어, 왔어. 우비 선생님 액션 따라했어요. 우비 선생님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우비 선생님 거 따라했어요. 여러분 다 우비 선생님 액션 따라하세요. 왔쇼! <laughs> 왔다. 와, 우비 선생님 액션 따라했어요. <laughs> 역시 여러분 두 종류는 컨닝입니다. 나이스. 자, 아, 나는 아버지! 아버지. <laughs> 무서워, 너무 무서웠어. 너무 무서워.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너무 무서웠어요. 너무 무서웠어. 아, 알아냈어. 알아냈어. 컨닝했어. 역시 잘 잡는 선생님들 걸 따라야 돼. 전부 다 우비 선생님 보고 있어요. 우비 선생님. <laughs> 오케이, 알았어. 다 죽었어 이제 갑오징어. 저 속도가 중요하네. 초리를 이렇게 바닥으로 꼬라박고 채비가 지금 요 밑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낚싯대를 이렇게 바닥으로 박고 이렇게 쓱 바닥을 긁으면서 무게감을 잘 느껴야 돼. 와쇼? 왔다 왔다 왔다리. 오, 왔어. 뭐야, 요번 참돔이에요? 아, 나이스. 사이즈 괜찮은 거죠? 오케이. <laughs> 왔어요? 따따 따 따 따라 했어요. <laughs> 어깨춤도 해야죠. 딴 딴 딴. <laughs> 와숑. 아, 있네 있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쭈꾸음. 쭈꾸음. 왕 쭈꾸미인데요. 엄청 큰데. 진짜 크다. 와, 괴물이야. 골고루 잡고 있네요. 부럽노. 왔어요?
예.
왔어. 아, 그러면 딴 딴 따라 빨리 해요. <laughs> 딴 딴 따라 딴 딴 따라. <laughs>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갑이에요? 쭈꾸미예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역조류라서 좀 헷갈리죠? 오, 갑이다! 갑이다! 오, 빵실빵실해요! 빵실빵실하다. 우와, 큰데요? 엄청 큰데? 저런 걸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청 커요! 와, 지긴다. 달려있었어. 아, 달려있다. 아, 따, 따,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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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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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숑! 뭐야? 갑오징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그냥 딸려와요. 아, 갑오징어다! 갑오징어다! 왔다! <laughs> 조금 더 커졌어요. 아, 잠깐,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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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왔어! 얘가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아, 아버지! 에? 암컷? 암컷 같다고요? 아, 나 남자 좋아하는데. <laughs> 암컷 왔어요. 아버지! 아, 따 승질머리 그참 가시나 그참. <laughs> 한 마리 왔어요. 사무장님 저 큰 거 잡을 때 오시지.
한 마리 잡으셨어요.
아니, 크고 다녀. 이거보다 더 큰 거 있는데.
아, 됐습니다.
큰 거 잡. 아버지! 먹물이에요?
예. 어?
진짜로?
제대로 맞았는데? 엄청 많이 맞았는데.
아, 진짜! 이거 맞나? <laughs> 썸네일이나 따야겠다. 누가 웃고 있지? <laughs> 웃음이 들린 것 같은데. <laughs> 누가
얼굴에 다 맞았다.
아이씨, 한 마리 잡았다. 더 많이 잡고 해야 되는데.
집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히트TV에서 본 것 같다고? <laughs> 잡았어. 저 가시나 안 되겠네, 그거. 아이, 참. 제대로 맞았네. 이거 맞아? <laughs> 많이 하고. 와, 이거 뭐지? 두 종류 낚시하면서 이렇게 제대로 맞아본 적 처음이에요. 괜찮아요? <laughs> 아, 저 그래요?
너무 얼룩덜룩한데?
너무 얼룩덜룩해요. 시원하게 맞았네. 아이, 가부진 새끼. 아까 어떻게 알았냐면 바닥을 안 찍는 거예요. 뭐지? 라고 계속 응, 응 하다가 그냥 이? 이랬는데 나왔어요. 뭐라 캐졌노? 아이가 쭉 갖고 가더라고요. 도리가 삼천포 바닥이야? 저기 불났다. 불 태우는 건가? 지피는 거예요? 일부러?
아발.
밥? <laughs> 나도 왔소리. 왔어, 왔어, 왔어. 쭉 갖고 갔어요. 따따따라 따따따따라. 예, 왔쇼, 왔쇼. 아, 나 드디어 초리 왔어요. 쭉 갖고 왔어요. 왔쇼. <laughs> 왔다, 왔다. 와, 까 감고 있는 거 봤어요. 아, 이거 어떡, 잠깐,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배가 바다, 아버지. 잘못했어. 아, 제발, 제발. 아, 한 마리 왔어요. 버프 꼈어요. 너무 무서워요. 버프 끼고 갈게. 한 마리 왔다. <laughs> 한 마리 짠. 아, 얘가 수컷.
순놈 같은데 줄무늬.
순놈, 순놈, 순놈. 이렇게 생긴 줄무늬는 남자랬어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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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어. 아, 됐어. 아, 레인보우에 왔어요. 레인보우. 아, 역시 믿고 보는 치트키 레인보우. 오, 달려 있었어. 따따 따라 따따. 아, 달려 있었어. 왔어, 왔어. <laughs> 왔다. 아싸리 왔다이 왔다이. 아싸, 가오리 도다리 꽁치 참치 멸치 아싸 조금. <laughs> 와, 괴물이야. 아, 너무 무서운데. 아, 어떡해요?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혼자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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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얘 땅바닥에 냅두면은 걸어가던데요. 됐어, 됐어, 됐어. 아, 어떡해요?
머리를.
깨물린 적 있어서요.
머리 잡아 올라오면
아, 여러분, 여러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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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봤어요? 아, 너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어쩌고 저쩌고 날라저고 저쩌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에 던지고.
아, 던진 게 아니고요. 선생님 드리는 거예요. 예, 두 손으로.
아, 그래요?
아, 이게 오해하지 마세요.
아, 예, 예.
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콧물이 다 나네. 너무 무서워. 나는 빨판이 너무 무서워요. 아, 쭈꾸미가 뭐 3000번 괴물이네요, 완전. 너무 커. 우와, 우와, 키로, 키로. 0.01kg. 와, 귀여워.
요거 만질 수 있겠어요?
<laughs> 네?
요거는 만질 수 있겠어요?
아, 못해요, 못해요. <laughs> 못 만져요. 내 생각엔 터가 문제예요. 어쨌든 내 탓은 안 하려고. <laughs> 터가 문제예요. 이쯤 되면 올 때도 됐는데. 근데 이게 멘탈을 흔드는 게 나오기는 나오잖아요. 따문 따문. 근데 그 와중에 위로가 되는 건 뭐냐면 다 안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다 안 되니까 그나마 위로가 돼요. <laughs> 터가 문제야, 터가. 나도 왔쇼. 아, 드디어 왔어. 따따따라 따따따따라 따라 따따 따따 왔쇼. 아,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laughs> 그만 뱉어 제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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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왔어. 아, 드디어 왔어. 아, 영상 쓸 수 있다. <laughs> 아, 그만 그만 그만. 여러분 드디어 한 마리 왔어요. 야, 역시 케이무라 참돔. 나이스. 오케이. 나 이거 나. 아, 나 나 나 나라.
안으로.
안 들을 것 아니 네, 그렇게.
이렇게?
네.
오케이. 네, 내가 볼 때는요, 이거 해보니까 집중해서 액션을 줬거든요. 그땐 안 나오고 약간 흐리멍텅해지기 시작할 때 나왔어. 약간 정신을 놓고 뇌 빼고 촬영하니까 되네. 와. <laughs> 뭐라고? <laughs> 소심하게 하지 말라고. 소심하게 하지 말라고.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부럽단 말이에요.
<laughs> 와, 입질을 느꼈어요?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왔어, 왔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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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너무 잘 나오잖아. 너무 잘 나오잖아. 아, 하얀색을 나한테 보낸 경우 있기 없어, 있기 없어. 지긴다. 세일을 오래 줬어요?
좀 가면 좀 더 풀어주고 좀 가면 좀 풀어주고 그런 식으로.
성격이 급해가지고 기다리지를 못하겠네. <laughs> 오, 와숑! 따따따라 따따따따라 따라 yes. 요지 요지. 와숑. 아, 하필이면 이때 파도 와요. 왔어 왔어. 갑이 맞아. 갑이 맞아. 갑이 맞아. Hello. 와숑. 버프 끼고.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나이스. 아, 믿고 보는 애기. 아, 오늘 얘 열일하는 것 같아요. 얘 퇴근을 못 시키겠다. 아, 알바비 줘야겠어. 아버지! 죄송합니다, 선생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얘 하드 캐리 하는데. 진짜 미쳤죠? 케이무라 참돔 미쳤다. 완전 하드 캐리 하는데. 너무 잘 나오니까 이거 두 개 달았어요. 똑같은 거. <laughs> 요것만 달 거야. <laughs> 응? 엄마 전화 왔다.
어?
엄마 전화 왔다. 엄마 전화 왔다. 진짜 전화 왔다. 왜 안 와, 왜 안 와? 진짜로 전화 왔다. 잠깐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니 어디고?
나 지금 잠깐 밖에 나왔어.
어딨노?
아, 잠깐 그 친구 만나러 왔어.
친구 누구?
친구, 영수.
영수.
어.
영수 바꿔봐라. 영수 맞다.
사투리 쓸 줄 아는 사람, 사투리 쓸 줄 아는 사람, 사투리 쓸 줄 알아요?
영수 바꿔보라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머니.
영수 잘 지내고 있나?
예, 그렇습니다. 안주다 연락도 드리겠습니다.
알았다.
예.
영수야, 잘 부탁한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 또 뭘 의심하고 가노, 뭐.
믿을 사람을 믿어야지.
영수랑 같이 있다. 그 나중에 집 들어가면 연락할게.
어야, 빨리 온나.
알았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내가 부산 사람이라 나가.
아, 부산 사람이라서요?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대. 아, 쫄려라. 쫄렸대. 그니까요. 왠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사투리가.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나 새벽 탈출해서 왔거든요. <laughs> 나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큰일 날 뻔했어요. 엄마한테 들킬 뻔했어. 남사친이 딱 한 명 있거든요. 영수라고. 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마침 옆에 선생님이 부산 선생님이셔가지고 사투리에 능하세요. <laughs> 같이 오신 동출하신 선생님은 사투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정말 고민을 요래조래 요래조래 많이 하다가 <laughs> 옆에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렸는데, 아, 기가 막혔어요, 연기가. <laughs> 어머니 연락 드릴게요. <laughs> 기가 막히다 진짜.
나이스. 아, 근데 잠깐만, 이 영상을 엄마가 보면 안 됩니다.
어?
엄마 이거 보면 안 되는데. <laughs> 낚시 종료! 이렇게 끝났어요. 일단 입항할 준비를 푸뜩 해야 돼가지고 채비 정리도 하고 잡은 갑오징어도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일단 입항할 준비를 좀 먼저 푸뜩 할게요. 조사님, 이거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알리바이를 위해. <laughs> 진짜 끝까지 비밀이에요. 알겠죠?
예.
<laughs> 아, 너무 감사해요. 나 진짜 아까 심장 쫄아 죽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영수야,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나는 솔로 같은데.
안녕하세요. 선장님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laughs> 자, 여러분 항구에 도착을 했고 지금 시간은 오후 5시고 집에 가기 전에 밥 한 끼 하기로 했어요. 밥 먹고 집에 올라가도록 할게요. 일단 밥집으로 고고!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짬뽕 땡기는 날.
아, 고생했어요 진짜. 너무 힘들더라. 아, 나 근데 아까 케이무라 참돔 미쳤지 않아요?
나올 땐 또 연타로 한 번씩 나오니까
그니까요. 아니, 연타로 마지막에 3마리?
세 마리.
3마리 연타 잡아냈잖아요. 진짜 놀랐어요. 근데 이게 갑오징어가 에기를 타기는 진짜 탄다면서요. 누구는 우럭 타면 우럭 타고 만세기 타면 만세기 타고 뭐 그렇더라고요.
응.
참돔 타면 참돔 타고. 근데 오늘은 약간 케이무라 참돔이었어. 그 보라 색깔 맞죠? 아, 제가 예전에 쭈꾸미 낚시하러 그때 안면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갑오징어 쭈꾸미가 같이 나오는데 옆에 조사님들이 케이무라 참돔으로 갑오징어를 엄청 잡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 태클에 있는 케이무라 참돔 에기를 다 털린 거예요.
다?
<laughs> 그걸 다 가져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갑오징어 시즌 때 이거 쓰면은 대박 나겠다 싶어가지고 한가득 가져왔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진짜 대박 났더라고.
전 처음 써봤는데 괜찮더라고.
예. 괜찮죠? 진짜로. 진짜 괜찮았어요. 나는 이제 마지막에 이게 너무 좋으니까 아래 위로 다 달았잖아요. <laughs> 케이무라 아래 위로 다 달고 국방도 괜찮았어요. 나는 남들 못 잡을 때 약간 좀 소강 상태일 때 케이무라 참돔이 하드 캐리한 거 같죠? 맞죠? 오늘 약간 뿌듯하더라고요. 그 케이무라 참돔 나눠줬는데 그걸로 잡아 올리실 때도 기분 좋았고. 아, 나 그리고 진짜 쫄였던 게요. 엄마 전화 왔을 때 엄마가 전화 오면 보통 아침에 오거든요. 아침에 집에 없으니까 아침에 연락이 없길래 안 오겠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방심했지. 오후에 전화 올 줄 어떻게 알았어요. 잘 넘겼는데 아, 쫄였어요. 부산 영수를 만났어요. <laughs> 우와, 우와, 이게 맞아요? 대박. 와, 이게 차돌 갑오징어, 이게 통 갑오징어. 와, 비주얼 미쳤다. 두꺼운 거 벌써.
구수한데 맛이? 예.
구수한데요? 막 매운 게 아니고 딱 구수한 맛. 여기 낚시 갔다가 진짜 배 든든하게 먹고 싶을 때 여기 와도 괜찮을 것 같다, 그죠? 여러분 여기 협찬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내 돈 내산 맞죠? <laughs> 겨자 소스가 나와요.
네.
겨자 소스에 싹. 야들야들해. 맛있다. 아, 맛있다. 채소가 되게 많네요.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양이 왜 저렇게 많아요? 다음에 또 올게요, 진짜로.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오늘 낚시 같이 해보니까 또 어땠어요? 던지유 첫 동출이잖아요. 어땠어요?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던지유랑 이렇게 보는 던지유랑 차이가 좀 어때요?
영상이랑은 똑같아요.
똑같다고요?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하는 행동이나 말투나 그런 게 똑같은데 대신 실물이 나아요.
<laughs> 아, 실물이다. 한 번만, 나 못 들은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말해줘봐요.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실물이 훨씬 나아요.
아, 내가 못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그 또 뭐, 아, 그런 얘기를 좀 해들어요. 가면은 목소리 듣고 알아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어쨌든 오늘 우리 구독자님이랑 첫 동출을 같이 해봤는데요. 저도 처음에 구독자님이랑 첫 동출이라고 했을 때 진짜 떨리고 설레고 또 긴장도 됐는데 너무 편안하게 또 낚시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까꿍! 여러분, 영상이 이렇게 끝나면 아쉽죠? 뭔가 허전하지 않았어요? 당연히 구독자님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갑오징어 낚시 출조 때 하드 캐리했던 세네 참돔 케이무라 에기 2개와 믿고 보는 세네 국방 에기 2마리, 이렇게 총 4마리를 3분께 추첨을 통해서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던지유 세네 단어가 들어가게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자동 참여 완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꼭꼭꼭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근데 구독, 좋아요는 했어요? <laughs> 안녕.